안녕하세요, 젤리뽀 여러분. 오늘은 여러분들이 댓글 요청에 너무나 많이 요청해 주셨던 바디 care에 대해서 얘기하려고 해요. 여러분들, 우리가 이 정도 나이 되니까 많은 것들이 사라져요. 뭐가 사라질까요? 윤기와 광채도 사라지고 또 그치!
보습.
보습도 사라져요. 왜냐하면 유수분 밸런스가 쉽게 깨지면서 건조해지면서, 그쵸? 보습이 사라지고 또 탄력도 그럼으로써 사라져요. 또 몸의 체취가, 우리 사람마다 왜 고유의 체취가 있잖아요. 그 체취가 너무 슬프게도 사십 대 후반부터는 서서히 변해간대요. 그렇게 변해가는데 그 원인은 바로 전신의 순환이 많이 저하됐기 때문에 그렇게 변해간대요. 그래서 오늘은 뽀따가 그 세 가지 사라짐에 대해서 정확한 솔루션을 제안할 거예요. 근본 원인이 전신 순환이 저하돼서 그렇기 때문에 오늘은 전신 순환을 돕는 진정한 바디 테라피, 홈스파 속살 테라피에 대해서 솔루션을 드릴 거예요. 이제 우리가 목욕탕으로 들어가잖아요. 그 다음에 몸에 충분히 미온수에서 따뜻한 물로 물을 적시세요. 여러분들 생각에는 그동안 body care 하면 어떤 실수를 범했냐면 너무 빡빡 미신 거예요. 자, 윤기와 광채를 책임지는 아이는 겉으로 우리가 body를 보고 어머 아직 윤기도 살아있고 광채도 좋으네 할 때는 그게 뭐가 그걸 나타내 주는 걸까요? 살아있는 건강한 각질이 바로 광채를 나타내주고 투명한 피부를 나타내주고 또 뭐를 나타내준다고요? 윤기. 그런데 세게 너무나 밀면, 살을 밀면 어떻게 될까요? 그거는 건강한 각질까지 벗겨지기 때문에 건조가 너무 심해지고, 건조가 심해지면 주름으로 이어지고 보습은 당연히 안 되니까 탄력은 떨어지게 되겠죠. 여러분, 그래서 우리 얼굴 왜 클렌징 할 때 제가 약산성, 약산성 막 노래까지 <laughs> 만들어가지고 약산성을 외쳤잖아요. 몸도 마찬가지예요. 우리는 이십, 삼십 대가 아니기 때문에 한번 보호막이 사라지면, 건강한 각질이 사라지면 다시 각질 생성 주기가 너무나 느리기 때문에 이제는 정말 조심해서 body care를 제대로 하셔야 되는 나이가 된 거예요, 우리는. 자, 그러면 몸도 뭘 써야 될까요?
약산성.
그렇죠. 우리가 그동안 쓴 거 바디워시, 바디 클렌저 있잖아요. 클렌저. 그것도 반드시 약산성을 써야 돼요. 그리고 어 그러면 언니 바디워시만 쓰면 뭔가 찝찝해요. 때는 밀지 말라고 하고, 그럼 어떻게 해야지 그 좀 깨끗이 관리를 할 수 있을까요?
바디를 각질 케어하는 건 바로 여러분들이 잘 알고 계시는 스크럽제예요. 근데 저자극의 스크럽제가 필요한 거예요, 우리 나이에는. 그래서 뽀따가 아주 심플하게 two in one, 두 가지 기능을 한 번에 해결할 수 있는 바디 클렌저와 바디 스크럽제가 합쳐져 있는, 그것도 약산성으로 구해왔지요. 뭐냐면요, 바로 짜자잔 요거예요. 엘지 생활건강의 온더바디 사해소금 스크럽 바디 워시예요. 아이고, 이름도 길어라. 클레오파트라가요, 그 이스라엘 사해소금을 엄청 애정애정 사랑했대요. 그런데 그 사해소금이 여기에 함유되어 있고, 또 살구씨도 함유되어 있고, 또 나무 자연 식물 유래 성분이 여기에 들어있어요. 그래서 미세한 아주 저자극의 스크럽제를 이 제품이 갖고 있고요. 또 약산성의 젤 타입의 바디워시가 섞여져 있는 거예요. 그래서 한 번에 해결이 되는 거예요. 자, 그런데 이걸 뭘로 닦으면 좋을까요? 싶잖아요. 우리 젤리뽀 동생들, 친구들, 언니들에게 요거를 권하고 싶어요. <laughs> 이게 뭐야? 짜자잔! 이거는 어, 벙어리 장갑이에요. 얘가 세상에 짜잔 요건데 어, 천연 섬유 그 면으로 만들었대요. 근데 막 실이 너무 가늘대요. 머리카락보다 뭐 엄청 가늘대요. 백오십 데니아의 한 가닥 실에 연기 같은 실이 삼십 가닥을 꼬여놓은 극세사. <laughs> 저는요, 스폰지가 너무 속에 두껍게 들은 거는 힘 조절이 안 되더라고요. 바로 우리 손가락 힘에 이렇게 얇게 씌워서 내가 힘 조절을 할 수 있게 닦을 수 있어서 너무 좋았어요. 그리고 자극이 별로 없어요. 아주 부드럽기도 하거든요. 그러면서도 시원한 맛은 또 살짝 있어요. 그래서 이것도 이 때장갑도 때장갑이라는데 때라고 그러면 좀 이상한 것 같아. 좋은 말이 각질 장갑 같아요. <laughs> 죽은 각질만 벗겨내고 살아있는 건강한 각질은 꼭 남겨야 돼요. 그래야 윤기와 광채가 살아있는 피부가 되거든요. 그래서 얘를 여기에다 묻혀서 어, 온몸은 적신 상태에서 rubbing, rubbing, rolling, rolling 온몸을 해주시는 거예요. 자, 그걸로 무슨 순환이 이루어질까요, 효원쌤? 혈액 순환. 오, 우리가 전신순환이 안 돼서 윤기와 광채를 잃고 또 보습을 잃고 그래서 탄력이 저하됐고 또 몸의 향취마저 채취마저 서서히 변해간다고 했잖아요. 전신순환이 안 돼서. 그런데 이걸로 뭐가 된다고요?
혈액순환.
네, 이걸로 마사지를 하면서 온몸의 혈액순환이 되는 거예요. 자, 그렇게 롤링 롤링 rubbing rubbing 한 다음에 헹구지 마세요. 아직. 또 뭐를 해야 되냐면요. 여러분들이 그동안 그것도 되게 많이 요청을 해주셨어요. 뽀따 언니 몸의 림프 마사지도 좀 알려주세요. 오늘 가르쳐 드릴 거예요. 자, 우리 전에 짜자잔 올리브영에 갔을 때 우리 이거 샀잖아요. 이게 바디 브러쉬예요. 이걸로 아까 헹궜어요? 안 헹궜어요?
안 헹궜어요.
아직 안 헹궜잖아요. 그래서 얘를 어떻게 하냐면 이게 발이라고 생각하세요. 여기가 발바닥이에요. 그러면 발바닥에 이렇게 가다 보면 중앙에 쏙 들어가는 부분이 있어요. 발가락 이 번, 삼 번에서 쪼로록 가다 보면 쏙 들어가는 부분. 거기가 용천혈이거든요. 거기를 톡톡톡톡톡톡톡톡 너무 세게 안 해도 돼요. 림프절은 어떻다 그랬어요? 세게 하면 림프의 흐름이 팍 움츠려들어서 흐름이 원활하게 순환이 안 돼요. 그래서 힘을 빼시고요. 톡톡톡톡톡톡 발바닥을 많이 여러 번 치세요. 한 열 번에서 스무 번 정도. 그런 다음에 이제 발바닥이 다 됐으면 발, 여기가 뒤꿈치예요. 뒤꿈치 쪽으로 쭉쭉 훑고 또 발등, 발등도 쭉쭉 훑으세요. 그래서 여기가 무릎이라고 생각하시면 무릎 뒤에 뭐가 있어요? 오금, 그죠? 오금이 있어요. 무릎 뒤에 오금. 거기 오금을 톡톡, 이제 여기가 오금이라고 생각하면 톡톡톡톡톡톡톡 오금에 림프절이 여러 개가 쫙 거기 있거든요. 그래서 고기를 또 순환시키는 거예요. 톡톡톡톡톡톡 흐르지 않는 정체된 노폐물과 독소, 또 림프절, 림프절을 이렇게 살살살살 약하게 자극시키면서 그걸 또 쑥쑥쑥 다시 쓸으세요. 어디로? 허벅지 쪽으로. 허벅지 뒤쪽, 허벅지 앞쪽 해서 쫙쫙 훑어서 서혜부까지 오는 거예요. 서혜부는 어디냐면 여러분들 잘 아시는 Y존, 거기가 서혜부예요. 그래서 바깥쪽에서 안쪽으로 톡톡톡톡, 바깥쪽에서 안쪽으로 톡톡톡톡 양쪽을 다 그렇게 해주세요. 톡톡톡톡 하기가 거기가 너무 어, 살짝 언니 저는 불편해요. 그러면 손으로 해주셔도 돼요. 손으로 톡톡톡톡 하면서 이렇게 쓸어주세요. 안쪽으로, 바깥쪽에서 안쪽으로. 그런 다음에 배꼽에서 오 센티미터 정도 위에 올라가서 살살 톡톡톡 세게 치면 아파요. 살살살살 하시고 이렇게 오른쪽으로 둥그렇게 돌리세요. 마사지 해주세요. 다시 팔로 오시는 거예요. 그래서 팔은 쓱쓱 위로 위로 다 올려주세요. 자, 그래서 팔의 쓰레기통은 어디예요? 액와, 겨드랑이에요. 그래서 다 쓸어 올리시고 겨드랑이 톡톡톡톡 톡톡톡톡 주무르기도 할 건데 그건 조금 이따 할게요. 자, 이렇게 해서 다 쓸어주시고 또 오른팔도 살살살살, 아까 거품 남아있었죠? 안 헹궜죠? 그거 다 끌어 모아서 겨드랑이로 여기도 다 끌어 모아서 액와.
톡톡톡톡 하시고 여기 아래에서 허리 쪽에서 또 액와 쪽으로 겨드랑이 쪽으로 다 쓸어 올리셔서 톡톡톡톡 그렇게 양쪽 다 하시면 돼요. 자, 우리 얼굴 림프 마사지는 배웠잖아요. 그건 알고 계시고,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손으로 요 솔을 내려놓고 손으로 어깨에서 여기 터미누스, 여기 큰 쓰레기통이라고 배웠잖아요. 처리장. 그래서 여기 쪽으로 앞으로 쓸어주세요. 그러면 젤리뽀님 음, 이렇게 심호흡이 나요. 여러분, 이런 마사지 할 때 심호흡을 할 때 우리 몸속에서는 아주 뭐라 그럴까 릴렉스 되고 행복하게 여기는 호르몬이, 스트레스 해소 호르몬이 나오는 거예요. 세로토닌이라고. 그래서 심호흡이 나올 때 참지 마시고 이렇게 심호흡을 여러 번 하시면서 이렇게 여기 터미누스 여기에 쏙 들어간대. 쇄골 안쪽으로 또 어깨 여기 뭉친 그 승모근 쪽 있는 거를 여기로 이렇게 이렇게 훑으셔요. 그리고 아까 겨드랑이도 손으로 한번 만진다고 했잖아요. 다시 한번 해서 겨드랑이를 주물주물주물 또 다 쓸어서 겨드랑이가 큰 쓰레기통이에요. 여기 또 주물주물 허리에서 또 위로 싹싹 끌어올려서 액와에서 주물주물 배도 한번 오른쪽 방향으로 쓸어주시고 서해부도 한번 쓸어주시고, 예, 다리도 쭉쭉 올리다가 중간 오금에서 멈춰서 오금, 무릎 뒤쪽 오금에서 한번 톡톡톡톡 하시면서 또 주물주물 오금 주물주물 하고 뒤 허벅지 엉덩이 쪽으로 쫙쫙 올리세요. 그런 다음에 엉덩이에서 서해부 쪽으로 앞쪽으로 또 쓸어 오면서 또 서해부를 안쪽으로 이렇게 이렇게 쓸으세요. 그러면 몸 전체 림프 순환이 아주 원활하게 된답니다. 그런데 세게 할 필요 있을까요? 없을까요? 없어요. 없어요. 손에 힘 빼고 하셔요. 자, 그렇게 되면 이 아이로 혈액 순환을 도왔고요. 또 요 브러쉬로 림프 순환을 돕는 body care를 한 거예요. 그러면 이건 단순히 샤워가 아니에요. 이건 단순히 목욕이 아니라 전신의 순환을 돕는 바디 테라피, 집에서 즐기는 홈 스파 속살 테라피가 된 거예요. 여러분, 그리고 아까 보여드린 이 사해소금 스크럽 바디워시는 향이 음, 어떻게 표현을 해야 되지? 이거를 따가지고 카메라에 대면 이 향이 젤리뽀님들한테까지 갔으면 너무 좋겠어요. 이게 무슨 향이냐면요, 시트러스 진저 향이에요. 그래서 이걸로 그렇게 싹 처음에 바르잖아요. 온 욕실 안에 시트러스 향이 쫙 번지면서 정말 왜 굉장히 고급스러운 스파 그런 샵에 간 것처럼 얼마나 행복한지 모르겠어요. 여러분들 향도 음미하시면서 심호흡 많이 하시는 게 릴렉스 쫙 되면서 스트레스 해소까지 되는 그런 바디 테라피가 되는 거예요. 자, 이런 다음에는 물로 이제 싹 헹구세요. 물로 여러 번 깨끗이 헹군 다음에 타월 드라이하고 그 다음에 짠 나와서 뭘 발라야 될까요?
바디로션이요.
네, 바디로션 발라야 돼요. 자, 바디로션은 뭐가 좋을까요? 제가요, 이거까지 선택하기까지 별의 별걸 다 사봤어요. 바디워시 약산성을 한 세 개 사보고 또 따로 스크럽제를 막, 어? 또 뭐야 이게 지오마가 좋다 막 이래가지고 또 지오마를 또 이 향 저 향 다 사보고, 게리뷰티에서 얘가 또 일 등을 했대요. 이름도 어려워. 알바 보타니카 하와이언 Sea Salt 스크럽. 그래가지고 또 얘를 산 거예요. 향이 너무 좋아, 스크럽제가. 그런데 뚜껑을 딱 열어서 쫙 소금을 오일하고 같이 떠서 바르는 순간, 어머, 김장할 때 왜 우리 배추에 <laughs> 소금, 소금 뿌리는 그 굵기예요, 소금이. 그래서요, 저 이거 허벅지 스크래치 났어요. 속상했지만 그렇다고 안 쓸 수도 없고, 그렇다고 이 소금을 꺼내서 배추를 절일 수도 없고, 그래가지고 얘를요, 제가 그게 뭐지, 효연아? 믹서에 갈았어. 이걸 다 쏟아가지고. 그래서 저는 이건 그냥 뽀따 가서 혼자 쓰는 걸로. 네. <laughs> 그래서 얘를 하나를 선정하기까지 이렇게 많은 산을 넘고 바다 건너 물 건너 <laughs> 이렇게 선정되었다는 거를 여러분들이 알아주셨으면 좋겠어요. 바디로션도 뽀따가 얼마나 꼼꼼히 또 이것 써보고 저것 써보고 그야말로 돈을 막 써가면서 <laughs> 예, 사용을 해봤어요. 자, 그리고 가성비 끝판왕. 그러면서 보습도 좋아. 온 가족이 사용해도 돼. 그리고 안전해. 자극이 없어. 바로 그게 뭐냐면요. 짜자잔! 여러분들 다 알고 계시는 국민 크림, 가족 크림, 또 아가로션, 또 병원에서 건조증 심한 사람들에게 처방해주는 처방 로션이에요. 이게 바로 그 세계적인 피부 전문 제약 기업 갈더마가 개발한 스킨케어 제품이에요. 자, 세타필에는 뭐 크림도 나오고 로션도 나오고 여러 가지가 나오잖아요. 제가 써보니까 moisturizing 로션이 제일 좋더라고요. 자, 제일 자랑할 게 뭐예요? 세타필에서는 발림성이 너무 좋은데 저자극이면서 보습력이 아주 강해요. 그래서 이십사 시간 동안 보습이 유지된다는 게 아주 좋고요. 그리고 가성비가 아주 좋아서 전신에 사용하기 좋고 또 온 가족이 사용하기 아주 좋아요. 향료 무, 색소 무, 자극 무, 게다가 스무 가지 주의 성분 무예요. 인터넷에 그런 말이 있더라고요. 어머, 세타필에 파라벤이 들어있대요.
여러분, 남이 어, <laughs> 인터넷에 그냥 자기 개인 의견을 파라벤이 들어있대요. 그러면 어머, 파라벤이 들어있대 라고 옮기는 젤리뽀님들은 안 계셨으면 좋겠어요. 우리가 다 눈이 있고 성분을 하, 이렇게 확인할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뒤에를 보면 전성분이 다 나와 있어요. 여러분, 세타필 로션을 구입할 때는 반드시 뒤에 뭘 보셔야 되냐면 정식 수입원이 판매원, 판매처가 갈더마 코리아인지 꼭 확인하셔야 돼요. 만약에 그렇게 되어 있지 않고 뭐 Made in China, 그거는요, 그 안에 성분이 어떤 거인지 장담할 수 없어요. 보장이 안 돼요. 제가 예전에 더말로지카가 그 제품을 엄청 많이 판매했었거든요. 예전에 우리 큰언니랑 피부 미용실 할 때, 그때 한국에 그거를 정식으로 수입하는 회사가 한 군데밖에 없었어요. 그러다가 그것이 지금은 여러 군데서 다 수입이 되니까 세상에 그것도 Made in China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항상 판매처가, 판매원이 갈더마 코리아인지 확인하시면 거기에는 절대로 파라벤 성분이 들어있지 않아요. 그러니까 꼭 확인하셔야 돼요. 어머 언니, 어, 뽀따 동생, 저는 로션만 바르는 게 아니라 바디 오일도 바르고 싶어요. 되게 악건성인 분들은 그런 분들 많잖아요. 그럴 때는 짜자잔, 요거 너무 좋아요. 닥터 자르트의 세라마이딘 바디 오일이에요. 제가 이 주성분이 세라마이드인데 여러 번 왜 우리 피부층 배울 때 세라마이드, 세라마이드 많이 얘기했죠. 효연쌤도 기억하나요?
기억해요.
네, 각질층의 주요 지질 성분 중에 하나가 바로 세라마이드예요. 세라마이드는 뭐가 뛰어나냐면 일단 피부 속에 갖고 있는 수분, 그리고 일단 새로 들어온 수분을 손실이 안 되게 증발하지 않도록 딱 지켜주는 그런 성분이에요. 그리고 피부 장벽을 건강하고 튼튼하게 견고하게 세워주는 성분이 바로 세라마이드예요. 근데 그 성분이 주성분으로 된 바디 오일인데 보통 오일하면 어떤 생각 들어요? 좀 무겁고 응, 되게 미끈하고 좀 답답한 그런 느낌이 들잖아요.
미끈미끈하고.
근데 얘 진짜 깜놀이에요. 약간 리퀴드, 액체 타입의 오일이라서 만약에 바디로션과 이 아이를 블렌딩해서 몸에 바르잖아요. 깜짝 놀래요. 바디로션만 발랐을 때랑 완전히 다르게 블렌딩을 하면서 다리에 쫙 바르면요. 왜 우리가 소프트 아이스크림을 혀에다가 탁 넣었을 때 그 사르르 녹는 느낌 있죠? 그렇게 몸에서 사르르 되게 빨리 속도가 빨리 스며요.
너무 좋은 거예요. 아, 그래서 이렇게 궁합이 끝내줘요. 한번 발라보세요. 깜짝 놀랄 정도로 너무 좋아요. 근데 이러는 분들이 있어요. 언니, 저는요 향도 있었으면 좋겠어요. 물론 세타필 로션 너무 좋은데 혹시 세타필 로션만큼 여러 가지 가성비도 좋고 보습력도 좋고 저자극이고 그러면서 향이 조금 있는 건 없을까요? 이런 분들도 계시잖아요. 그래서 제가 또 찾은 게 바로 요거예요. 아비노 아시죠? 네, 여기에는 카모마일, 라벤더, 일랑일랑이라는 천연 아로마 오일이 함유되어 있어서 되게 은은한 향이 있어요. 그래서 요 아이랑 또 세라마이딘 바디 오일과 섞으면 보습에 보습을 더하면서 향도 은은히 나면서 굉장히 좋아요. 저는 그래서 어느 날은 요렇게 또 어느 날은 요렇게 바르면서 뽀따의 바디가 호강에 호강을 <laughs> 누리면서 그동안 임상을 열심히 했어요. 그래서 요 세 제품이 뽀따에게 선택받은 제품이에요. 너무 좋아요. 그리고 언니 가드름 등드름이 저는 좀 있어요 하시는 분들은, 자, 온몸에는 피지선이 굉장히 적어요. 그래서 사실 건조하고 막 허옇게도 되고 그러는 거거든요. 그래서 다리와 팔은 꼼꼼하게 로션과 오일을 섞어서 사용하지만 왜 피지선이 많은 가슴 부분, 그리고 등의 중앙 부분, 윗부분, 왜 우리 브라 라인 있죠? 그 윗부분 중앙 부분이 등드름이 잘 생기잖아요. 그런 부분은 빼놓고 바르세요. 저는 사실, 어, 가슴 앞쪽 여기는 가끔씩 빨갛게 뭐가 하나씩 이렇게 날 때가 있어요. 그래서 저는 여기에는 얼굴에 바르는 토너 정도밖에는 안 발라요. 오늘은 뽀따가 전신에 순환이 되는 정말 이 세 가지 솔루션을 다 제안한 혈액순환 또 림프순환까지 다 되는 집에서 완전히 해결할 수 있는 홈스파 바디 솔루션, 바디 테라피를 제안을 했어요. 우리 젤리뽀 여러분들 이거 다 적용하셔가지고 향기나는 피부, 윤기나는 피부, 탄력 넘치는 피부 가꾸세요.